스물두 살에 귀농해가지고 지금 이제 삼 년째 농사 짓고 있어요. 친구들은 컴퓨터에 앞에 앉아있을 때나 친구들이랑 놀러 갈 때 소들이랑 대화하면서 저는 놀아요. 소가 다 똑같이 생긴 것 같이 보여도 다 생김새가 다 다르고 성깔이 있는 애가 있고 없는 애가 있고 또 밥 빨리 먹는 애가 있고 밥 안 먹, 늦게 먹는 애가 있어요. 백이요. 영농 기반도 지금 많이 적고 뭔가 한편으로는 짱짱한 영농 기반이 있었으면 좀 덜 고생하고 그랬을 텐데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지금 맨 땅에 헤딩하다 보니까 지금 피나는 고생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항상 초심 잃지 말고 그리고 주변 사람들도 다 같이 이끌어가면서 나만 잘 살지 말고 다 같이 잘 살자고 그런 조언을 많이 해주세요. 지금 축사가 많이 비어 있는데 축사를 가득 채우고 싶고 그리고 부모님 모시고 살고 싶어요. 나중에 고향으로 내려오시면 그때까지 기반을 탄탄히 잡고 싶어요. 웬만하면 귀농하지 말라고 해주고 싶어요. <laughs> 그 더 어떻게 보면 자기가 세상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세상이 좀 달라지긴 하는데 농촌도 많이 각박하고 살기 힘든 게 농촌이라서 큰 마음가짐이랑 기반 가지고 내려왔으면 좋겠어요.